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인터뷰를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숭실대 회계학과 18학번 재학 중인 김사훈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어리회 동아리 회장을 맡고 있는 김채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어리회 봉사 국원을 맡고 있는 22학번 이다솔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어리회 봉사국장을 맡고 있는 2, 3학번 영어 영문학과 황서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학생들과 저희가 팀을 이뤄서 재미있는 금융교육 시간이 되도록 프로그램을 한번 구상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금융은 사실 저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조금 게임 같은 걸로 쉽게 쉽게 풀어가는 게 어떨까.
지렁이 게임이라든지.
좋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전에 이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저희 금융사기 내용들로 젠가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럼 약간 보이스피싱, 뭐 약간 문자 링크 막 이런 거요?
네.
헉, 좋아요, 좋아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꾸러기 친구들? 약간 이렇게 하면 <laughs> 친구들 그러면 안 돼요!
잘 어울리시는.
이렇게 하면 맞았어요! 약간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재밌지 않을까요?
저 너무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인공! 우리 초등학생분들을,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자, 친구들 나와주세요. 예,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까둑까둑 끝없는 매력 덩어리 11살 박정우입니다.
안녕하세요. 10살 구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상큼발랄 10살 지민입니다.
안녕하세요. 2015년생 한지안입니다.
근데 2015년 이렇게 들으니까 체감이 되네요. 어린이 친구들 혹시 오늘 금융 교육을 할 건데 금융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나요?
아니요.
잘 모르죠? 아주 쉽고 재밌게 금융을 알려줄 테니까 친구들은 그냥 열심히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신 있으신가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삐약삐약팀 화이팅!
삐약삐약팀
화이팅! 자, 여기 젠가 조각을 뽑으면은 각종 금융 사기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는데요. 금융 사기에 올바르게 대처하는 조각을 뽑았다면 그대로 스킵 넘어가면 되고요. 금융 사기에 올바르지 않은 조각을 뽑았다면 한 조각을 더 뽑아야 합니다. 그리고 젠가탑이 무너지면 라운드 삐빅 종료!
좋아, 좋아, 좋아.
간다!
친구에게 문자가 왔어요. 내가 폰 액정이 깨져서 PC로 접속해서 연락해. 지금 부탁할 게 있는데 혹시 지금 시간 돼? 라고 문자를 받았습니다. 친구에게 먼저 전화를 걸어 정확한 상황을 확인한다. 요거는 맞는 대처법일까요? 틀린 대처법일까요? 맞아요. 바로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보는 게 올바른 대처법입니다. 자, 새로운 계정을 만들었는데 비밀번호 만드는 것이 귀찮아서 1, 2, 3, 4, 5, 6, 7, 8로 만들었다. 요거는 어떻게? 요거는 안 좋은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숫자들을 잘 조합해가지고 비밀번호는 잘 만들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요? Let's go! 자, 이번 게임은 바로바로 고요 속의 외침입니다.
고요 속의 외침.
고요 속의 외침은 우리가 헤드셋이나 이런 이어폰을 끼고 안 들린 상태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단어를 맞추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꾀깨기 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개, 인, 정, 보. 네. 개, 인,
개인 정보.
오! 맞았어, 맞았어!
보,
보.
이, 스,
스.
피.
보이스피싱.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정답! 삐약이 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레디, 스타트!
신.
이.
신.
신용.
그렇지.
오! 맞았어요, 맞았어요. 정답!
거.
거.
네.
레.
오케이.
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자. 용. 용.
선생님 그냥 몸으로 말해요 하세요.
돈. 용돈. 기입.
용돈기 입장.
와!
자, 그러면은 우리 스케치북으로 어떤 단어가 나왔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네.
체크카드. 우리 체크카드는 우리 통장에 있는 돈만큼 사용할 수 있는 카드를 말합니다. 자, 저금통. 우리 저금통에 이제 동전이랑 돈을 넣어가지고 저금을 하는. 자, 비밀번호. 요거는 다들 잘 알죠? 유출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렇지.
고요속의 외침 끝! 자, 여러분 이렇게 대형 지렁이 게임이 등장했습니다. 이 게임은 네 팀이 이제 개인전으로 진행을 하는 대형 지렁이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용돈을 좀 잘 사수하고 또 잘 관리해야 하는 게임인데 그 사이로 이렇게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이렇게 이동해요. 1이 나왔으면 1! 도착까지. 제일 먼저 도착한 팀이 1등, 이렇게 2등, 3등, 4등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볼펜을 1,000원에 구입했어요. 근데 우리가 10,000원이 있었죠. 그러면 맞아요. 9,000원이 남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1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3,000원을 얻었죠.
3,000원.
그럼 9,000원에서 3,000원을 얻으면 12,000원.
네. 12,000원.
맞아요. 자, 여기서 만약에 저희가 저축칸에 와서 1,000원을 저축했어요. 여기 용돈 기입장에는 나가는 돈이 되겠죠? 여기 이자칸에 오면은 이 1,000원만큼 10%가 들어오는 거니까 100원이 더 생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소비칸이 나와가지고 이제 돈이 없어요. 그러면은 벌칙으로 뒤로 두 칸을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방패칸에 도착을 하면은 저희 방패 쓰겠습니다 하면은 4,000원 지출을 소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배우면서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laughs> 한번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네!
네! Let's go! 우리 해나 던져봅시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축 1,000원!
와.
짜잔! 이렇게 10,000원을 받아서 1,000원을 저축을 해가지고 현재 9,000원이 되었습니다. 갑시다! 짜잔! 오! 오! 1! 짜잔! 볼펜 구입! 우리 지민핑은 볼펜을 구입해서 1,000원을 소비했습니다. 자, 우리 정우핑! 힘을 내!
와.
5, 5, 3!
진짜 많이 갔어.
하나, 둘, 셋. 우리 1,000원을 저축했으니까 이자 10% 100원! 짜잔! 저축을 하자마자 바로 이자율을 받았어요. Let's go!
그냥 잘 나와라.
잘 나와라.
6! 6이다, 6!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와! 오, 명절 용돈 10,000원!
10,000원.
오!
지안아, 지안아, 우리 큰 돈 벌었다.
대박.
12,100원, 2,000원, 14,300원, 18,000원.
우리만 있어도.
오. 지한이가 제일 부자로 1등으로 골인을 했네요. 축하드립니다.
용돈 기입장을 직접 써보니까 뭔가 진짜 어른이 된 것 같았어요. 나중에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오, 좋아요, 좋아요.
안 썼는데 쓰니까 필요성을 알았어요.
오. 오늘의 게임 끝입니다.
자, 여기에 바로 1등 상품인 요 사랑의 하츄핑이 있어요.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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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0점을 획득한 삐아팀!
하나, 둘, 셋, 삐야, 삐야, 화이팅!
짜잔! 요 사랑의 하츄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지민이.
우와, 이거 한정판인데.
자, <laughs> 자, 지한이도 다 함께 게임을 했는데 우리 또 깨깨팀 너무 아쉽잖아요.
우와. 우와, 이거.
그래서 참가상이 있어요. 참가상은 바로 사랑의 하츄핑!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다 같이 금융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박수! 선생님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오늘 선생님들은 어떠셨나요?
저희도 몰랐던 지식도 많이 알게 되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사실 금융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이렇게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랑 함께 게임을 하면서 금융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조금 더 알 수 있는 기회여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지들맘대로가 그리고 또 교육 동아리가 함께 알려준 금융교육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laughs> 저도 이제 성인이 되고 이제 돈을 벌고 하면서 제 돈을 직접 관리를 하다 보니까 아, 어렸을 때부터 이런 금융 지식을 좀 쌓아놓을 걸, 어렸을 때부터 좀 공부를 할 걸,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미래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